할까? 어휴 하나하나 모두 보고 있어.
다 보는 거야, 지금.
너무 신중하는 거 아니야?
잡어, 잡어.
래오야, 뭐 잡을래?
마음에 드 마음에 드는 게 마음에 드는 게
아, 딴 거, 딴 데 같으면 막 이거 잡을 텐데 안 잡네.
맞아. 사람이 많아가지고.
없어?
음.
마음에 드는 게 없어?
딴 데 보고 있을까?
아우, 신기해.
전부? 전부 출시하니까 그런가 봐.
그래서 아까 아- 그
음,
어.
사진기사랑 다 다른 데 보고 있었어.
음, 다른 데 한번
레오야,
안 봐가지고.
보자고. 다른 데.
레오야 3분, 3분 지났어, 3분.
너무 주시하니까 얘가. 아, 자, 자, 자.
래오야.
딴 데 한번 보자고. 딴 데.
뭐 할까?
잡을까 말까.
오,
어, 잡았다.
어!
어! 연필 또 잡았어, 연필.
들어야 된대. 들어야 된대.
연필 또 잡았어.
잡고 들어야
어, 그러니까 기다려,
들어야 되는데.
된댔어.
간
어,
기다려, 기다려.
어,
그래.
보고 있는 거.
어, 어, 괜찮아.
아,
잡,
연필 잡았어. 봐봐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,
야, 들어야 돼.
연필 잡았어.
잡았어,
잡고 들어야 돼.
그거 말고 돈이 더 좋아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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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연필 잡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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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연필 잡았어. 아까랑 똑같네.
잡고 들어야 된대.
어, 아빠랑
들어야 된다 그랬어.
아니, 엄지하고 여기 건지하고
똑같아.
아니, 이게
딱 잡았어.
어, 자꾸 들어야 돼.
이렇게 딱 들어야 된대.
응.
들어봐, 이렇게. 어, 이렇게.
아, 할아버지 가만히 계셔.
들어봐.
할 건데.
어, 어, 들어봐.
기다려줘요. 우리 레오는 생각이
어?
어?
어, 잡았다.
깊어서 그래요.
어, 든다, 든다, 든다.
잡았다.
아, 반응하지 마.
어, 연필 잡으니까 돈이 딸려오는 거야.
음.
맞아, 맞아, 맞아.
두 가지를.
우와, 장난 아닌데?
그래, 레오야, 두 가지 다 잡아라.
어, 그러니까 공부 잘하니까, 맞아.
어!
오!
우와.
아, 나, 나 공부 그만할 거야.
아, 역시, 역시.
어.